그래서 이 수호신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10명 중에 한 2분? 굉장히 적은 거죠. 그죠?
선택받았네요.
예, 선택받은 거죠. 그런 분들은 조상을 대대로 조상을 위하던 집안이야. 아픈 거를 좀 막아주는 수호신이 있어요. 수호신마다의 각각의 특색이 있다라는 거죠.
주특기.
주특기.
어.
챙겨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챙기다가 안 챙겼어. 그러니 망조가 들기 시작하는 경우도 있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우리 무속하면 조상님이 빠질 수 없잖아요.
네. 그렇죠.
조상님이 물론 이제 자손들을 돕겠지만 이런 자손은 특히 유독히 돕는다.
유독히 돕는다. 조상이 쫓아다니는 경우가 있어요. 수호신같이.
오, 저는요, 선생님.
본인이 쫓아다니죠.
오, 아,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할머니가 쫓아다니시잖아요. 예. 그래서 많이 도와주잖아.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를 도와주신다란 말이죠.
어,
그래서 이 수호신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10명 중에 한 2분? 굉장히 적은 거죠. 그죠?
선택받았네요.
예, 선택받은 거죠. 그런 분들은 조상을 대대로 조상을 위하던 집안이야.
음.
위하던 집안인데 나한테 그런 줄력까지 갖고 있어. 끼라고 하죠. 우리가 소위 말하는 신끼, 조상끼, 이런 끼를 갖고 계신 분들이 있어. 조상줄이 좀 세다, 신줄이 세다. 반면에 조상줄이 세고 신줄이 세서 안 좋게 되시는 분도 있지만 그 줄력으로 인해서 덕을 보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죠. 수호신같이 와서. 그래서 한마디로 조상이 돕는 사주들은 대부분이 보면 대대로 많이 빌던 집안들, 그 줄이 안 끊기고 빌던 집안들, 그런 집안들이 더 잘 되고요. 두 번째는 수호령이 쫓아다니는 경우, 선택받은 자죠.
선생님께서 저 케이스를 약간 말해주시는 거네요.
예, 예. 어떤 분은 그 수호신이 사고를 막아주는 수호신이 있고, 네, 예.
역할이 있으신 거네요.
그리고 항상 바쁘게 살게 도와주는 그런 수호신이 있고, 사람을 끌어들이는 수호신이 있고, 아픈 거를 좀 막아주는 수호신이 있어요.
오,
수호신마다의 각각의 특색이 있다라는 거죠.
주특기.
주특기.
어,
그런 분들은 조상덕을 굉장히 많이 보는 형국이에요. 그리고 돈 욕심이 대대로 많으셨던 분들, 막 장성하게 그러셨던 분들은 돈을 벌어줘요, 그 자손한테. 한마디로 조상대감으로 오셔서 너 할아버지가 쫓아다녀, 할머니가 쫓아다녀, 근데 그분이 돈 벌어주는 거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어, 어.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보통 조상덕을 많이 보는 사주들은 조상줄이 세신 분들,
안 좋은 점도 많겠네요.
예, 안 좋은 점도 많아요. 그런 분들이 공줄이 끊겨버리면 타켓트가 또 돼버리는 형국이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이에요. 제가 가끔 내담자 분들한테 그래요. 산소에 가서라도 인사라도 하고 와라. 그럼 본인한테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이다. 그러면 그분들 갔다 오면 꼭 좋은 일 생기시는 분들도 있어요. 조상덕이지. 제사상을 차려드려, 내 부모님. 근데 부모님 중에 또 자손이 없는 그 친척이나 내 부모님 형제 중에 있어. 챙겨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챙기다가 안 챙겼어. 그러니 망조가 들기 시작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 제사를 다시 가져와라 라고 할 때가 있어요. 본인 먹던 밥 뺏으면 기분 좋아요, 나빠요?
나쁘죠.
나오죠. 핑크공주. <laughs> 신도 조상도 똑같다라는 거죠. 해주려면 끝까지 잘해줘라. 끈기 있게 잘해라. 그리고 조상덕 보는 사람이 내 부모한테 잘하는 분들이 조상덕을 또 봐요. 네, 조상들이 부모님의 또 부모일 거 아니에요.
아.
그분들이 내 자손한테 소홀하게 하는데 그 조상들이 좋아라 하겠어요? 손주 자식들을? 그죠? 내 자손들한테 못하게 하는데. 내 부모한테 잘하는 사람한테는 조상덕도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기 때 돌아가신 뭐 할머니 할아버지라든가 내 손녀 손자들한테 잘하셨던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꼭 도움을 주시더라고요. 예뻐했던 내 자손들한테. 꼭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나는 왜 조상덕이 없어요? 정말 그게 진심으로 위했는지 자신들 한번 뒤돌아보라는 거죠. 그분들 굿해준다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니야. 맞잖아요. 굿해준다고 다 도와주마 살려주마는 아니라는 거지. 내 부모한테 잘하는 사람들을 내 조상에서도 도와준다라는 거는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